지내셨습니까? 예, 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말씀을 듣고 행합시다. 시작.
말씀을 듣고 행합시다.
예, 저희 교단의 올 한 해의 표가 말씀을 듣고 행하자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듣고 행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일을 행하실 기대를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늘 말씀 가운데 말씀 붙잡고 살면서 주님이 나를 통해 무슨 일을 행하실지를 기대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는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본문은 시편 2편 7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낳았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주님이 우리를 낳았대요. 그럼 우리는 누구의 자녀예요?
주님.
네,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께서 야, 이영서 너 내 아들이야. 김양덕 너 내 자녀야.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동물은 자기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절대로 묻지 않습니다. 우리 먼지 저 뒤에 있는데 한 번도 자기 이름을 누구냐고 물어본 적이 없어. 사람처럼 감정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자기 감정은 마음껏 표현해. 그럼에도 자기 자신에 대해서 묻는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은 말입니다. 나는 누구일까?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갈까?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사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다가 어떻게 죽게 되는지 또 하는 그런 의문을 갖는 것은요, 자기를 찾는 질문입니다. 자기를 찾는 질문이에요. 자기가 자기 속의 내면에 영혼을 향한 자기의 그 갈급한 질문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요. 내가 우리 그 울산에 전도하다 보니까 그 어떤 집사님이 그랬어요. 내가 예수를 제법 오래 믿었는데 목사님 진짜 천국이 있는지 내가 잘 모르겠어요. 이런 분을 제가 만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식적으로 주일이면 교회를 가고 모든 종교 행사는 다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과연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는 사람인지 이거가 의문스럽다는 거죠. 정말 그게 믿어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오늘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던진다는 것은 내 내면 속에 영혼을 향한 갈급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존주의 철학자들은요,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절망을 아는 존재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허무와 무의미를 아는 존재다라고 실존주의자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요, 우연히 인생에 태어나서 살다가 허망하게 사라지는 인생이라는 것이면서 절대적인 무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 무슨 말입니까? 흙으로 태어나 흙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무로 없어진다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존주의 철학자들은 인간은 절망적인 존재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우리 전도서도 한번 볼까요? 전도서 1장 2절에서 3절 보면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2장 23절에는 일평생에 근심하며 수고하는 것이 슬픔뿐이라 그의 마음이 밤에도 쉬지 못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전도자가 발견한 나라는 존재도 헛된 것밖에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은 절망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오직 누구를 만나야 된다? 나를 구속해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야만이 내게 새 희망이 있고 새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직 구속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지 아니하시면 아무런 소망이 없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저와 여러분 죄로 말미암아 죽은 자들 아니었습니까? 죽은 자에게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말 그대로 절망뿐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인간에게 우리를 구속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에게 소망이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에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살 수 있습니다. 창세기 3장 17절 19절에 보면 하나님은 아담에게 이르시기를 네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네가 먹는 것은 밭의 채소인즉 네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비단 아담에게만 이르신 말씀이 아니라고 봅니다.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주신 말씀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담이 하나님을 떠났으므로 말미암아 선악과를 따먹게 되었고 자기가 벌거벗은 수치를 알게 되었고 버림받는 자아를 발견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찾으셨잖아요. 동산의 모든 것들을 다 먹고 즐기도록 하셨는데 중앙에 있는 그것만 따먹지 말라고 금하셨는데 누구의 말을 듣고 여자의 말을 듣고 따먹고 자기의 벌거벗은 수치를 발견하고 이제 하나님이 부르실 때 숨었다는 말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면 아무것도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다는 겁니다. 헛되고 헛된 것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1장 4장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일 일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지 아니하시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안개가 갑자기 쫙 가려워서 앞이 안 보여요. 그런데 그 안개가 어느 순간에 싹 사라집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안개가 자욱히 꼈다 할지라도 그 안개는 잠시 사라진 것 같이 우리 인생이 이 땅에서 살다가 하나님 앞에 언제 어느 때 부름을 받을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24절에 말씀하기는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사람은요, 목을 이렇게 꺾어도 더 이상 잘 안 돌아갑니다. 그렇죠? 그런데 저는 이렇게 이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이렇게 말했던 이 성경이 사람이 죽음 앞에 제가 그걸 보았지 않습니까? 이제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맡기고 먼저 하나님 나라에 가시면 가족도 이제 갈 거라고, 거기서 만남을 우리 한번 기대하자라고 편안하게 가시라고 했더니 고개 끄덕거리면서 딱 고개를 이렇게 흐트러지는데요. 놀랄 만큼 고개가 밑으로 쳐져 내려오는데요. 깜짝 놀랐어요. 아, 인생은 풀과 같다라고 하더니 풀이 시들으면 어때요? 축 늘어지잖아요. 저는 처음으로 그걸 경험했습니다. 야, 우리 인생은 정말 풀과 같구나. 우리 인생 가운데 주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시들어버린 풀과 같구나라는 것을 느끼게 할 수 있었습니다. 인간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어때요? 하나님이 없으면 절망적인 존재입니다. 이 절망에 빠져 살 때에, 허우적거리고 있을 때에 우리 인생을 누가 건져주냐는 거죠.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손 내밀어 주시고 우리를 건져주시기 전에는 우리는 절대로 이 절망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예수님을 발견하기 전에는 절망하는 존재로 인생의 의미를 찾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하루하루 분주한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어떤 인생을 살고 있습니까? 남는 게 있습니까? 무언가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를 위해서 달려갑니다.
어제는 저희 교단에 노회가 있었고 설립예배가 있었습니다. 제가 노회장이라는 직분으로 그 모든 책임감을 갖고 있어서 찬료를 만들고 모든 순서 한 사람 한 사람 전화해서 이야기하고 다녀오는데 그게 되게 저 때는 피곤했던가 봐요. 뭔가 시원한 게 뭐가 먹고 싶은데 엄마 집에 가니까 냉장고 여니까 오렌지가 있었어요. 그 오렌지 하나를 까먹고 동생 보고 혼자 밥 먹어. 난 가서 컴퓨터 앞에 일하다가 잠 오면 잘 거야. 그런 게. 그래서 밥은 먹고 자야죠 이러는 거라. 아니야. <laughs> 그리고 내려와서 6시 넘어서부터 시작해서 잠을 자기 시작했는데요. 잠을 깨니까 9시 몇 분이에요. 근데 다시 이제 또 잤어요. 왜냐하면은 아예 좀 더 자고 일찍 일어나리라고. 그리고 자서 일어나니까 또 자니까 12시인 거예요. 그때부터 제가 이제 이 전산 마무리 못했던 것, 설교 본문 빼고 주보했는데 잠결에 이게 다 잘 안 됐나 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아침에 이제 음식 같은 거 데치고 국 끓이고 이런 거 하고 나니까, 야, 오늘 내가 주일이 만약에 없었다면 그냥 내가 축 처져 있었을 텐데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이 직분 때문에 제가 몸을 일으킬 수 있었고, 또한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나는 그럼 오늘 누구입니까? 라는 질문을 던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 가지 직분을 제가 맡고 있지만 제가 감히 하나님 앞에 그 직분을 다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라는 그런 질문을 던지게 되더라고요. 여러 가지 직분을 맡고 있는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은요, 우리가요 아무것도 바라볼 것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이 손 내밀어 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할 뿐이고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소망을 가지고 사는 것뿐입니다. 새로운 교회가 새롭게 설립되어지고 또 이렇게 흩어졌던 우리 노회원들이 함께 얼굴을 보게 되고 그런 시간 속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게 뭡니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만나야만 됩니다. 예수님이 비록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요한복음을 설교를 참 많이 했습니다. 네, 우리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빛으로 오셨고 떡으로 오셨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떡은 생명의 말씀이죠. 육신의 양식을 먹어야만 살아갈 수 있듯이 우리 영적인 양식, 떡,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먹지 않으면 살지 못한다는 겁니다. 빛 또한 어두움을 밝혀줄 수가 있습니다. 어두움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죄를 의미합니다. 이 세상을 의미합니다.
이 가운데 빛으로 우리 주님이 우리를 비춰주시지 아니하시면 우리가 바른 길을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빛 대신, 떡 대신, 길이고 진리고 생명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걸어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비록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절망 가운데 처해 있는 우리를 건져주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이 죄와 더러움 가운데, 질병과 저주 가운데 죽어가는 우리들을 십자가 위에서 다 청산해 주시고 부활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님만 부활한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부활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악이 다 어때 됐어요? 소멸당했잖아요. 다 예수님께서 책임져 주셨잖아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 이미 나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주님이 살아나시는 그 순간 나도 함께 살아났습니다. 이게 우리 기독교의 부활신앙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그 소망이 없다면 아등바등 살아가면서 힘들고 지친데 이 거룩한 주일을 지키려고 아등바등 애쓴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요, 일주일 동안 열심히 일하고 주일은 쉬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아니, 가족들하고 때로는 놀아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 안에서 쉼을 얻고 주 안에서 가족과 함께 즐겨야 됩니다. 여러분, 육신이 연약하고 힘들 때에 저는 육신의 양식을 먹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를 채울 때에 가장 큰 힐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툭 떨어졌을 때에 그 말씀이 어찌 그리 오묘한지요. 어찌 그리 단지요. 그 말씀이 나를 위로하고 나를 녹여줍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양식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 저와 여러분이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값을 치르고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카톨릭이 잘못된 게 뭡니까? 사람이 죽으면 천국 아니면 지옥이에요. 이미 결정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연옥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연옥제도를 만들어서 여기도 못 가고 저기도 못 가고 그 연옥에 머물러 있는 영섭아, 너그 엄마 아버지를 네가 헌금을 많이 해서 제사를 드리면 그 엄마 아빠가 천국으로 가거든. 이렇게 해갖고 연옥제도를 만든 게 천주교 아닙니까? 그래서 개신교에서 칼빈주의 그거 잘못됐지 않느냐? 우리 한번 그거 논해보자 라고 벽보를 붙인 것이 이게 큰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개신교와 카톨릭이 나뉘어졌습니다. 지금 카톨릭 분들은요, 자기들이 큰 집이라고 말해요. 옛날에는 갈라지지 않았어요. 하나였죠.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은 카톨릭이 가장 잘 포장된 이단이라고 말합니다. 카톨릭의 우리 형님은 제사를 지내시는데요. 12시 되면 지내세요. 12시 땡 하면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말했어요. 제 어머님이 집사님이셨거든요. 시어머니가. 어머니가 8년 누웠다 가셨습니다. 제가 주일 예배 딱 마치면 시골에 내려갔고요. 월요일은 교육자들이 쉬었으니까요. 제가 형님한테 그렇게 말했죠. 형님, 그럼 어머니가 믿는 사람이고 저도 예수 믿는 사람이고 우리는 살아있는 어머니를 한 번 더 찾아보는 게 우리 성경의 가르침이기에 저는 어머니가 살아계실 동안에 한 번 더 가보겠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면 제사에 참석하지 않는다고 해서 형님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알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 번도 지금 저한테 안 온다고 뭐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살아계실 때 한 번 더 찾아보는 것이 자식의 도리고요. 뭐 죽어있을 때 술 석 잔을 부어준들 그거 죽은 사람이 먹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살아계실 때 영섭아, 엄마 아빠 살아계실 때 월급 받으면 그냥 쪼르르 들어오지 말고 집에 갈 때 고기도 한 근 사가 가고, 알았지? 소고기 한 근 끓여와서 엄마 내 월급 받았어. 이거 국 끓여서 엄마랑 맛있게 먹자. 할머니 집에 갈 때도 소고기 한 근 끓여 갖고 가서 할머니 저 월급 받았어요. 엄마를 낳아주셨잖아. 응? 감사함으로. 이게 우리 기독교인의 삶이에요. 삶으로 보여주는 것이지 죽었을 때 제사 엄청 제사상 보는 돈 많이 들더라고요. 그거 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 살아계실 때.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예수님이 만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면 나의 삶 가운데 길이고 진리고 생명 되신 그 예수님을 만난 사람만이 그 길과 진리와 생명을 가지고 사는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길과 진리, 생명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길을 잃어버린 사람이 아닙니다. 인생에서 길을 잃어버리는 사람은 방황하는 절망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부활과 영생의 길이요 축복의 길 되신 예수님과 함께 우리는 길을 소유하고 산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절대적인 진리가 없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요, 절대적인 진리가 되십니다. 저와 여러분, 절대적인 진리가 되신 이 예수님을 믿습니까? 이 세상의 사람들은 절대적인 진리가 없다고 말해요.
아멘.
그러나 저와 여러분에게는 절대적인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 뿐만 아니라 믿고 어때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다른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길과 진리를 발견한 사람들입니다. 참된 삶이 예수님 안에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세상 사람들은 증명되지 않는 가르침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미혹 가운데 빠져서 잘못된 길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좁은 길은요, 험합니다. 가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넓은 길은 어때요? 가기가 쉬워요. 그래서 유혹받으면 넓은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절대적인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그 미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로 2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직접 죽었다가 살아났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무엇을 통해서, 무엇을 근거로? 말씀을 통해서 근거를 우리는 찾습니다. 분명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말씀하신 대로 3일 만에 살아나셨을 뿐만 아니라 제자들과 함께 40일 동안 계셨을 뿐만 아니라 무성도 500여 성도들이 보는 앞에서 승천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본 그대로 다시 오시겠다고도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근거로 우리는 부활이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만 이었다고 말할 때에 그들은요, 이것이 일방적인 기독교인의 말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어때요? 우리는 일방적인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성경 말씀 진리 그대로 우리는 믿을 뿐이지 않습니까?
아멘.
인간에게 있는 절대, 절대 절망은요, 절대 희망으로 바뀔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밖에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절대 절망 가운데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말입니다. 그러나 절대 절망적인 우리 인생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말미암아 절대 희망으로 바뀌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죽어도 천국 갈 자신이 있습니까?
아멘.
네, 이게 기독교인의 희망이고 소망입니다. 오늘 죽어도 천국 갈 자신이 있어야 되는 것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오늘 주님이 불러가신다 해도 저와 여러분은 천국 갈 자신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어제도 그 얘기했네요. 노회원들하고 차 타고 가면서 저 두 번 죽었다 살아난 것 같다고. 2009년도에 교통사고를 통해 한 번 죽었다 살아난 것 같고요. 전혀 의식이 없었는데 제가 의식은 있었지만 제게는 24시간이 의식이 없거든요. 그리고 또 한 번 있었어요. 패혈증이라는 거였죠. 제가 언젠가 말했습니까? 감기처럼 한기가 들고 이러려면 그냥 감기 몸살이라고 이렇게 미련 떨면 안 된다는 겁니다. 병원 가셔야 됩니다. 패혈증은 소변에가 균이 있으면 이게 빠져나오면 쉽게 치료가 된대요. 그런데 피 안에가 있으면 이게 최소한 2주 동안은 이거를 빼내야 된다는. 근데 이거를 뭘로 한다고요? 링거로 하더라고요. 네. 제가 너무 추워서 우리 열방대학에 그 말씀학교 갔다가 간사로 제가 섬겼거든요. 너무 추워서 못 견뎌서 제가 그 서면에 그때 몸이 안 좋지 차를 안 가지고 왔어요. 그 택시를 타고 왔다가 말씀을 드리고 다시 먼저 돌아오는 길이에요. 내일 주일 이불 하니까 좀 추스려야 돼서 좀 한심 쉰다고. 근데 제가 침대에 누워서 이불을 덮어달라는데 우리 아들이 엄마 안 되겠어요. 병원 가셔야 되겠어요. 이러는 거예요. 아니야. 한심 자고 나면 괜찮을 거야. 아, 그건 일단 병원 갔다 와서 문제라고 병원을 갔는데 의사들이요 다짜고짜로 입원하라 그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결과는 피에 그 패혈증 균이 있었던 거죠. 근데 그거를 씻어내지 않으면 어디에 가서 붙어서 어디를 막아버리면 사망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교회 밑에 미장을 하던 그 젊은 40대 그분이 밤에 한기가 나고 추워서 감기기로 응급실에 갔더니 다음날 죽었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깜짝 놀래요. 이게 바로 패혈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경험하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에 닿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실질적으로 경험한 저로서는 아, 이게 죽음의 직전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 이끌어 주셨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생명을 살려주신 이유가 뭘까요? 저와 여러분의 삶을 오늘 이 시간까지 이끌어 주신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한 사람이라도요, 내 삶의 제자를 만드십시오. 내 삶의 제자 말입니다.
내 자녀든 내 이웃이든 내 형제든 내 친척이든 야야, 예수 믿어야 돼. 예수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야. 너 예수님 믿고 천국에서 나 만나야 돼. 여러분, 제자는요, 예수님처럼 12제자가 있으면 참 좋겠지요. 그러나 그 12제자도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실 때 다 도망갔어요. 뭡니까? 삶이 우리를 그렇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다시 찾아와 주셨을 때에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를 떠나라고 말씀하십니다. 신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한 자기의 그 부족함을, 부끄러움을 고백한 겁니다. 주님 나를 떠나시옵소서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늘 그 주님을 믿고 소망하며 살면서도 우리는 그 주님을 떠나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나는 누구신가 라고 말씀했습니다. 성경에서 뭐라고 했어요? 너는 내 아들이라. 내가 오늘날 너를 낳았다. 이렇게 말씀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자기의 생명을 아낌없이 십자가에 죽으면서 나를 구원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너는 내 아들이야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절대적인 절망 가운데서 예수님을 만나야만이 절대적인 희망을 가지고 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요, 우리 삶 가운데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소유하고 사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가야 할 길이시고 우리의 생명의 부활의 증인 되십니다. 그리고 우리 삶의 형통과 축복의 길을 이끌어 주실 분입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길과 진리를 발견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다시 말해서 누구냐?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 그 예수님을 만나서 길, 진리, 생명을 가지고 사는 사람. 예수님은 나의 길이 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길과 진리를 발견하게 된 사람들입니다. 오늘 이게 결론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나는 누구인가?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이 오늘날 나를 낳았다고 말씀하고 계신다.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길과 진리요 생명 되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뭐하고 산다? 소유하고 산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길이 되어 주셨고 나의 생명이 되어 주셨다. 우리는 그 예수님 안에서 소망을 갖고 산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된 것 맞습니까? 길과 진리 되시고 소망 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확신하십니까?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사람은 타락 이후에 자기를 잃어버렸습니다. 항상 자기를 찾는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질문을 통해 참된 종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다고, 아니 나는 너를 낳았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고 말씀하신 주님, 우리에게 아버지께서 길과 진리로 생명을 주셨사오니 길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주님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51장 하면서 준비된 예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1장입니다.
주님 주신
거룩한 날 기쁨으로 주 앞에 와 기도하고 찬양하며 주께 경배.